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 주일이에요. 오랫동안 선생님들을 보지 못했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찬양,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찬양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됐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반짝반짝 비춰 비춰 밝혀주는 빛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빛이 온 세상에 비춰져요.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좋은 이웃이 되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우리 친구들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들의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공부하여 지식이 높은 율법 교사가 있었어요. 어느 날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께 물었어요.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율법 교사는 예수님이 어려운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지 없는지 시험했어요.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것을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또다시 예수님께 물었어요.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때 강도가 나타나 이 사람을 때리고 돈과 옷을 빼앗아 도망갔어요. 이 사람은 많이 맞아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 살려주세요. 나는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이야. 저렇게 피를 흘리는 사람을 만지면 안 돼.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만 피하여 지나갔어요. 조금 있자 한 레위 사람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야, 살려주세요. 이게 뭐야? 강도들이 어딘가에 숨어 있을지도 몰라. 이곳을 빨리 도망가야겠어. 레위 사람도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만 피하여 지나갔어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던 중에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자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강도 만난 사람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고 자기의 나귀에 태워 여관까지 데리고 가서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다음 날 사마리아 사람은 여관 주인에게 데나리온 두 개를 주며 말했어요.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가야 하니 이 사람을 잘 돌보아 주십시오. 만약 돈이 부족하면 제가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 율법 교사에게 물으셨어요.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말했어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자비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우리에게 좋은 이웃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좋은 이웃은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보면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가슴에 두 손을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어렵고 힘들어하는 친구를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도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렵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보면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마음이 따뜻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이 분기 암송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와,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어, 암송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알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라는 주제로 우리 가족 그림과 가족 사진을 찍어서 오늘까지 보내주세요. 참여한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요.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한 영상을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께 이렇게 말해볼까요? 선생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오랜만이지요? 어, 반가워요. 자, 우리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잠도 푹 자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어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즐겁게 지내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나윤이, 가온이, 채은이, 영훈이, 승우, 또 건우, 신하준, 이하준, 재훈이, 주아, 시훈이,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우리 빨리 만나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정말 사랑 많이 하고요. 또 보고 싶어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죠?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못 만나는 동안에 밥도 많이 먹고 또 잘 놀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다가 다음에 꼭 만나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안녕. 우리 어린이들을 만나서 반가워. 우리 은성이, 우리 승원이, 우리 승기, 우리 효린이, 은숙이 모두 모두 하나님의 귀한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건강하게 지혜롭게 잘 자라가기를 선생님이 날마다 기도할게. 사랑해. 안녕.
예수님 우리
사랑스런 하나님의 보물 지아야, 민우야, 예준아, 세중아, 현준아, 은하야, 너희들을 만나 선생님은 너무 기쁘단다. 올 한 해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선생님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 사랑해.
닮아가는 어린이,
안녕, 소망반 친구들. 효준이, 민유리, 찬이, 서연이, 지훈이 만나서 반가워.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음, 건강하고 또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 선생님이랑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자. 안녕, 사랑해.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사랑하는 서연아, 주원아, 준이야, 화율아, 올해서 올해도 만나서 반갑고 내년에 올해 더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예쁘게 잘 건강하게 잘해보자. 사랑해.
칭찬하시죠.
사랑하는 유민아, 민준아, 준범아, 이래야, 준민아. 하나님 안에 사랑으로 자라나는 친구들이 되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렴.
예수님 우리들
사랑하는 유주야, 은서야, 혜원아, 사랑아. 이 한 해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너무 기쁘고 반갑구나. 이 한 해 믿음으로 슬기롭고 지혜롭게 잘 자라렴. 사랑한다.
어린이 예수님
안녕. 사랑하는 친구들, 멋진 승민아, 멋진 단우야, 멋진 서준아, 멋진 준서야. 우리 친구들 올해 선생님이랑 같이 함께 공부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겁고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지혜롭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씩씩하게 우리 한 해 동안 잘 지내자. 안녕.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샬롬, 열매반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말씀 속에서 꿈이 자라나는 우리 열매반 친구 되기를 선생님은 축복할게요. 우리 은우, 우리 지담이, 우리 유하, 우리 태우, 우리 채희까지 선생님이 많이 많이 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